방금 전에 열두 시를 알리는 무슨 종이 땡땡 소리가 나더라고요. 지금 그냥 유유자적 그냥 빈둥대고 있습니다. 맥주 마시면서. 해가 막 쨍쨍했다가 좀 그늘이 졌다가 막 왔다 갔다 하네요, 날씨가. 아, 거북이 지금 새끼 거북이랑 어른 거북이랑 둘이 같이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와, 예쁘다. 이렇게 강으로 이제 직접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요, 되게. 좋긴 좋다. 여기는 뭐냐? 여기도 호텔이네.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지만은 뭐가 뭔지는 하나도 모릅니다. 뭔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좀 멋있게 생겼기 때문에 네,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어, 아까부터 이 사람들 되게 단체로 다니던데 이거 뭐지? 단체 관광 뭐 그런 건가? 데이 투어 같은 건가? 아, 이분들 약간 옆에 따라다니면서 설명 들으면 좋은데. 와우. 다리도 뭔가 되게 멋있게 생겼죠? 일단은 여행 다닐 때 제일 가장 약간 제가 생각할 때 좀 즐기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굉장히 약간 촌놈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굉장히 신기해하고 굉장히 막 좀 대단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좀 갖고 있어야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냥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빨리 그냥 걸어만 가면은 솔직히 뭐 그냥 이런 거 둘러볼 그런 생각도 안 들 텐데 그냥 다 둘러보면서 감탄을 하면서 다니는 거죠. 아, 요렇게 걸어오면 되는구나. 멋있죠? 어, 저기, 저기도 굉장히 낯이 익은데. 와, 여기 낚시해도 벌금이 엄청난데요? 벌금 삼천 달러. 와, 좋네. 여기는 진짜 그냥 뭐 가족끼리 오든 뭐 친구끼리 오든 연인끼리 오든 혼자 오든 그냥 뭐 누구랑 같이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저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면서 이렇게 돌아다녀도 괜찮을 것 같고. 예, 역시 여기는 사진 찍는 사람들이 없을 수가 없지. 저 물 맞을 수 없나? 와, 맘 같아서는 저기 진짜 딱 들어가갖고 막 물 맞고 싶은데.
와, 이 시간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갖고 이렇게 이걸 즐기고 있네. 아, 덥다. 진짜 그 바다 냄새가 딱 나는데 좋네요. 그리고 아까 제가 몰에서도 한국 분들을 봤는데 그분들도 여기 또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갈 데가 코스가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확실히 한국 분들이 좀 사람 엄청 많은 데서도 티가 나네요. 몸들이 좀 좋으신 걸 보니까 아마 UFC 보러 가시는 분들이 아닐까. 지금 걸어 다니고 있는데 여기 앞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되게 많이 찍네요. 여기 뭐지? 아, 래플스 호텔이 여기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사진을 찍는구나. 지금 여기가 아까 이정표에 보니까 비치 로드라고 써있더라고요. 요 길이. 여기로 쭉 가면은 무슨 해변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싱가포르 좋은 게 완전 이게 도시인데 그냥 이렇게 도시면 되게 삭막할 수가 있는데 가는 족족 계속 공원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건물들도 너무 특이하고 하니까 싱가포르 좀 다이나믹한 그런 재미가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걸어다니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하지 말라는 게 되게 많습니다. 뭐 드론 날리지 마라, 뭐 그래피티 하지 마라, 뭐 공공장소에서 시끄러운 소리 내지 마라. 아, 비 오나 보다. 근데 이게 뭐 딱 보면은 사실 뭐 당연한 거잖아요. 좀 이렇게 뭐 무기 갖고 다니면 안 되고 뭐 그런 거는 당연한 건데 이거를 이렇게 길거리에다가 이렇게 붙여놨다는 것 자체가 싱가포르가 굉장히 엄격한 나라라는 거죠. 여기 무슨 클럽도 있네요. 클럽 디디. 이름이 너무 별로라서 좀 사람들이 안 갈 것 같은데, 아, 비가 오는 거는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카메라만 안 망가지면은 싱가포르가 워낙에 좀 변수가 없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와, 여기 뭐야, 양꼬치 파네. 그래도 비라도 좀 이렇게 와주는 게 조금 더 좀 다양한 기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뭐 태국 음식점인가 본데요? 아씨, 카메라. 그렇죠? 태국 음식점인가 보네. 저기 앞에 보시면은 모스크 지붕같이 생긴 것도 보이고 저쪽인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사람들 옷차림도 약간 좀 그렇죠?
싱가포르는 보면은 그냥 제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뭔가 도시 자체가 무슨 테마파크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건물들 생긴 것도 그렇고, 뭐 어디 딱딱 이렇게 모여서 뭐가 있는 것도 그렇고. 여기가 아랍스트리트. 그리고 저 옆에 보시면은 저기가 하지레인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는 왜 유명하지? 그냥 아랍 느낌이라서 유명한가? 와우, 예쁘네. 어, 카펫도 팔고. 그러니까 예쁘긴 한데 여기서 뭐 딱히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쪽에 무슨 저렴한 숙소들이 많나? 왜 이렇게 여행객들이 많지? 일단은 사진 찍을 만한 곳은 되게 많아 보이거든요. <laughs> 와우, 저거 뭐야. 라시, 아, 짜이 먹나, 짜이? 와, 예쁘네. 느낌 있네. 그쵸. 뭔가 테마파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냄새 되게 많이 나네. 아, 와우, 맛있는 냄새 엄청난다. 근데 여기 아랍 스트리트인데 술을 마실 수는 있나? 모르겠네. 와, 여기도 뭔가 좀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와, 맛있어 보이는 거 맞네. 가격이 문제인데. 와, 왜 사진 찍고 있나 했더니 이거구나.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찍는구나. 여기 명당이네. 와우. 진짜 먹을 거 많은 것 같아요, 싱가포르. 확실히 인정합니다. 싱가포르 먹을 게 많습니다. 이제 이 앞에가 하지레인입니다. 이쪽도 골목이 예쁘네. 술도 파네요. 술도 파는데 여기도 예쁘네. 싱가포르는 진짜 이렇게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내가 비슷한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좀 너무 예쁘잖아요, 동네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많이 와서 사진도 찍고 막 놀러 오는 것 같아요. 여기 뭐 맛있는 거 있나? 역시 뭐 먹지?
여기는 뭐 식당이 아닌데, 여기는 식당이 아니네. 아까 그쪽에가 더 먹을 게 많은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이 동네를 완전히 샅샅이 다 돌아다녀 봤는데 뭐 레바논 음식이든 터키 음식이든 다 엄청 비쌉니다. 가격들이 막 다 비슷비슷하게 비싸고 뭐 음료수랑 밥이랑 먹으면 삼, 사만 원은 그냥 나갈 정도로, 그러니까 일 인분에 그 정도 나갈 정도로 비싼데, 지금 여기가 그나마 점심 promo가 있어갖고 좀 양을 적게 하고 반값에 파는 게 있더라고요. 드디어 UFC 보러 가야죠. 근데 UFC 보러 갈 때 카메라 반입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카메라를 놔두고 갈 거거든요. 아마 끝나고 나서 술 마실 때 카메라를 좀 들고 나올 것 같습니다. 끝나고 경기 결과에 따라서 엄청 뭐 즐겁게 술을 마시든가 아니면 좀 우울하게 술을 마시든가 하겠죠. UFC 보고 왔습니다. 아까 한 다섯 시에 시작했는데 벌써 한 시가 넘었네요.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오늘은 좀 우울하게 됐네요. 아, 솔직한 얘기로는 지금 굉장히 좀 우울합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기분이 좀 우울할 때 혼자인 게 지금 좀 되게 안 좋거든요. 왜냐면 좀 일행이라도 있었으면은 그게 훨씬 더 나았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카메라 있는 거를 갖다가 일행이라고 생각하고 좀 최대한 좀 기분을 좀 up 시켜갖고, 아, 자기 전까지라도 그래도 좀 up 시켜서 좀 술 좀 마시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화장실이야? 어, 어, 여기 뭐야? 그냥 주크만 이렇게 아예 따로 있나 봐요, 여기는. 주크는 제가 몇 년 전에 영상 찍었을 때도 여기 가는 사람들이 있던데 여기는 아직도 살아있나 봅니다. 여기는 클럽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밖에서 담배를 피고 있다는 게 아내가 금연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서 밖에서 피고 있는 걸 거 아니에요?
Gotta let go. You can have anybody, anybody, no.
Get it up right there, right here, right there, right here. Everybody there?
Yeah.
Y'all see place two.
Yeah, yeah.
This y'all.
와, 이 사람들 뭐야? 다 담배 피는 거야? 제가 일렉이랑 힙합이랑 가봤는데 힙합이 낫습니다. 그냥 뭐 제 생각이죠. 이거는 제가 일렉을 싫어해갖고 힙합이 낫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빼고 생각하면은 뭐 비슷합니다. 어, 재밌네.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디 재밌냐 물어보니까 캐피탈로 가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라 했더라? 저기 친구들이 자기들은 스물네 살이라 갖고 스물다섯 이상들은 캐피탈로 간다. 자기들은 주크로 갈 거다 했는데 캐피탈을 막 지도로 보여줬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이 없잖아요. 그래갖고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자기들도 몰라요. 자기들도 안 가봤대요. 스물다섯 살이 안 돼갖고. 아, 여기였나? 어디 보니까 라이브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원래 저쪽에 라이브 하는 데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 뭐 공사를 하다 보니까 걔들이 다 없어지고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신나는데요. 좀비. 한국 분들도 오셨네. 저분들 지금 되게 슬퍼하고 이제 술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행이 있는 게 훨씬 낫죠. 저처럼 혼자 있는 것보다는. 예, baby! 오! Korean zombie baby!